이게 인간적이지 뭐.
음.
진짜 남동생 방이다.
누굴까? 어, 셔누다.
어.
어제 저녁에 머리 감고 잤나 봐요.
어, 맞아.
뭐야?
아이고.
어, 뭐야?
다분히 의도적인 외복사근. 아침부터 외복사근을 보여줘.
우와. 영화다. 복근이 아직도 있어.
스트레칭 하는구나.
야, 자기 관리 엄청 한다.
오케이!
오케이!
뭐가 오케이죠? 갑자기?
아하.
기본적으로 탈의하시네.
와.
아, 주현 씨.
일어나자마자 푸시업을 한다고요?
와. 저는 그 패턴을 이렇게 좀 하려고 노력 루틴을, 루틴을.
루틴을 만들어.
네.
이제 컴백 앞두고 이제 자켓 촬영, 뮤비 촬영 때부터 운동도 엄청 많이 하는 편이에요.
같이 같이.
응? 뭐야? 주식을 해?
어떻게 해요? 본인 회사 거?
아, 관심 종목들만 본 거예요.
아.
제 종목 비밀인데.
셔누 형.
나.
밥 뭐 먹을래? 밥 뭐 먹을래?
밥!
어.
아까 식탐 있다고 그랬죠. 뭐 드실지 궁금하다, 아침에.
주식보단 주식. 주식이지.
뭐 먹을까?
어...
어.
그래서 그 고기랑
어.
상과토표.
그다음에 내가 어제 알아보기 열무비빔밥.
오케이. 오.
그래서 열무비빔밥에다가 된장 된장 이렇게 넣어서.
아우, 좋지.
어. 고기랑 같이 먹는 거지.
어. 네.
야, 족발 왔다.
소고기도 먹고 족발도 먹고 아침부터?
아까 라이트하게 먹는다고 그랬는데.
족발 멋지다, 멋져.
머리 컨셉인 것 같이 멋있게 잘 됐어.
어, 샵 다녀온 것처럼.
먼저 먹어, 일단. 아. 일단 먹고 봐.
이제 계란 후라이 올리면 끝이야.
주원 씨가 요리를 잘하나 보다.
어, 이건 뭐야?
이거 물회.
아, 이거 전날 먹던 거예요?
예. 네.
야, 근데 아무리 그래도 아침부터 물회?
지금 아침에 육해공이 다 모였네, 여기 지금.
그러네.
쉬는 날에 좀 이렇게 푸짐하게.
어, 풀어야지, 먹고 또.
그쵸.
그죠, 풀어야지.
아니, 어쩜 이렇게 찜하다. 아니, 양이 어떻게.
자기야, 밥 먹자! 자기야, 밥 먹자!
누구예요? 자기야라니?
자기야, 밥 먹자?
아니 아니 이거 새 거야. 성원 씨는.
성원 씨 너무 예쁘다 진짜.
크게 들 굴욕이 없다 아침에.
자기야.
자기야.
어. 자기야 밖에서 고기 굽는 소리랑 냄새가 그렇게 나는데 일어날 생각을 안 하네.
자기야.
아, 자기 자기.
약간 유재석 씨랑 조세호 씨처럼.
어, 자기 자기.
맞아요, 맞아요. 그런 느낌이에요.
약간 엄마들 같기도 하다. 머리띠하고 엄마들 아침에.
어, 맛있네.
한 입 딱 먹고.
셔누 씨 잘 먹어서 좋다.
현우 씨도 깔끔하게 드시네, 보니까.
늦게 자가지고.
야.
와.
단백질이잖아. 뼈는 붙어있는 게 많이 없어.
와.
뼈 붙어있는 게 많이 없어.
어, 황해네 황해.
하나씩 들어.
족발에 붙어있는 고기는 또 다른 맛이야.
아, 맞아요. 맞아요.
네. 아니 아침에 일어난다는 게 너무 신기해.
코골이 멤버들이랑 그리고 잠귀가 밝은 멤버들이랑 나누다 보니까 한 집 한 집 이렇게 됐어요. 코골이 멤버는 셔누, 주헌, 형원.
아, 이렇게.
코골이파.
아닌 멤버들은 기현, 민혁, 아이엠.
여기는 그래도 긴 식탁이 있네.
냄새 진짜 좋아. 아니 다들 이렇게 아침에 이렇게 잘생겼어 다들.
어 여기는 기현 씨가 요리하네.
여기도 뭘 드시려나? 여기 뭘 드시려나?
음, 되게 좋은 등급의 어, 질 좋은 살치살.
뭐 여기는 스테이크네.
스테이크네.
아침부터 고기 와.
아우 근데 아침에 음. 아침 같지 않다.
저녁에 먹을 법한 메뉴. 음.
뭐야?
뉴스. 아, 비행자동차.
아, 나 이거 봤어.
이건 좀 멋있지 않아 근데?
여기서 양자역학이 나와.
양자역학?
맞아 맞아 맞아. 아인슈타인 저렇게 없다 그랬어 원래.
아인슈타인?
근데 이제 그 빛 에너지가 분자잖아.
여기 음.
분자를 쏜 거니까.
여기 굉장히 학구적이네.
관심사가 전혀 서로 다르다.
어, 코골이파와 비코골이가 다르네.
뉴스를 또 봐요?
와.
미 대선
한창 뜨거웠던.
음. 누가 될 거라고 보냐? 트럼프가 다시 될 것 같아.
구십팔 퍼센트 트럼프.
바이든이 훨씬 높아, 지지율은.
아 근데 아이돌 원래 정치 얘기하면 안 돼. 이제 넘어가자.
아이돌 정치 얘기하면 안 되는데.
아이돌은 중립이에요.
아, 미국인데 뭐 어때?
어. 여기는 같은 팀인데 뭐예요? 여기 또.
아. 이날 칠백 회 특집이었는데.
맞아요, 맞아요.
그럴걸요?
어.
저희 회사 네, 우주소녀.
네, 같은 소속사. 동생들이잖아요.
아.
못한 거 아는데.
진짜 육십 년대도 다르네.
먼저 사과 못했는데.
이거 그냥 내무반 아니야?
자, 석준아. 손은 갈비뼈 이 번 위치.
이 번. 귀여워.
자, 발은 이렇게 엄지발가락. 흥치 뿡, 흥치 뿡, 오케이? 흥치 뿡, 흥치 뿡, 오케이?
흥치 저음으로.
너무 쉽지.
아, 우리는 우리 쉽지.
멋져, 멋져.
아, 물어줘야죠.
오케이. 항치빵, 항치빵이야, 항치빵, 항치빵이야.
매니저님은 뭐 하시는 거야, 그래서?
귀엽다. 항치빵이야. 항치빵이야, 항치빵이야.
계속 하는 거야?
우리 왜 이렇게 크지?
아, 진짜 아저씨네 같아.
자신 있어?
자신 있지.
몇, 구 이닝이에요?
몰라?
와! 야, 석준이 너무 잘하는데?
아, 먹는 거는 이것저것 안 가리고 잘 드시는구나. 응?
남의 꿈 보질 않네.
아, 파울.
나이스.
아, 수비가 메이저야, 수비가.
자기 어떻게 나 먼저 가?
어, 먼저 해야지, 자기야.
음, 먹고 있어.
삼 대 영, 삼 대 영,
먹고 있어.
어, 잘하는데?
아, 쉽지.
어, 먹고 있어.
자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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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좋잖아, 자기야.
자기야, 가볍게.
나 지금 한 입도 안 먹었어.
자기야, 가볍게.
자기야.
결국 한 입도 못 먹고.
기껏 비빈 거.
어? 아이고. 한 입도 못 먹고 들어갔어요.
오! 오! 자기야, 나와. 나와.
언제 먹어?
아무도 못 먹네.
자기야.
자기야, 뿔겠다, 자기야.
이거지.
맞은 거 같다.
아.
야, 이거 잘못했는데?
어? 난이도 좀 높이는 거. 벌써 이 점이야.
병살, 병살.
자, 자.
아, 먹어라, 제발, 제발 먹어라.
자, 뭐, 먹자, 먹자.
자기야.
제발.
아, 입에 넣어.
자기야.
안타야.
자기야, 짜 좀 먹자.
자기야, 들어.
아, 자기야.
아, 컴백 축하드립니다.
저는 민호 형을 원래 전부터 알고 있었어요.
형, 미션이 하나 있어요.
뭔 미션? 수고하셨습니다.
형, 미션이 하나 있어요.
무슨 미션?
일단 나가서 하나 할 수 있어요?
요즘은 앨범 내면은 챌린지 무조건 하시더라고요.
기본 기본.
오케이. 그러면 잔인하고 아름다워에 들어가면 돼요. 잔인하고 아름다워 love killer killer 하고 하나 둘 둘.
다워 love 하나
일단 여기까지 해볼게요.
오케이. 한번 해볼게요.
예, 예, 예. Let's go!
하나, 둘.
아이돌이니까 바로 그냥.
바로네 바로 한 방이네 역시. 또 민호 씨가 치는 거 또 다르네.
예. 괜찮아요?
그럼 난
오케이.
역시. 이래서 프로는 프로야.
도망가 가가가가
우리
근데 우리 또 자기가 꾹꾹 까까의 또 원조라고.
애교, 애교.
애교 원조.
뭐 자기가 좀 보여줘.
아, 주현 씨 진짜.
주헌이가 이제 애교가 원래 엄청 많진 않았는데 애교를 이제 유명해지다 보니까 좀 더 친구가 밝아진 것 같아요.
음.
원래는 되게 좀 랩 좋아하고 힙합을 하다 보니까 걸음걸이도 그때 와 이렇게 걷고.
셌어. 아, 주헌 씨 옛날에 초창기에 이 아이라인 세게 해가지고 되게 무서웠어.
네.
그때 진짜로 방송국에서
아니, 난, 난 진짜 무서워서 도망간 적도 있어.
근데 주현 씨가
아니, 아니, 진짜로.
나이가 몇 살 차이인데?
아니, 너무 인상을 쓰고 다니는 거야, 복도에서.
아, 그렇다고 또 뭐 어른이 또 도망을 가요.
되게 많이 쫄거든요.
채널했을 때 얼마나 많이
거기 많잖아.
아니, 숨어 있었어요.
그래서 어 제가 이제 애교를 개발하게 됐는데 일단 꾹꾹까까라는 애교를 제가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조죠, 원조.
어, 원조.
원조지.
꾹꾹 까까 원조.
원조지.
네. 일단 기를 모아야 돼요.
기를 모아서.
아우 보조개 들어가시는 거 봐.
야, 귀여운 얼굴이야, 원래.
음.
칠백 회 특집의 화려한 피날레를 장식할 무대도 함께 만나볼까요?
와, 모내기야. 셔누 이것만 하면 밥 먹는다.
It's time to wake up.
아, 머리가 떨려.
어,
그 주헌 멋있다.
그렇지. 저런 게 바로 절제된 섹시미죠.
은밀하게
치명적인 유혹.
자, 이제 셔누의 시간이 왔어요. 아, 어, 애썼다. 이야, 진짜.
하고 먹는 거
이러니까 못 먹지.
이렇게 대놓고 하는 것보다 더 섹시하다, 이렇게.
어, 뭔가 보일 듯 말 듯.
볼랑말랑.
의상도 절제미가 있네.
클래스가 다른데? 사실 남자가 배꼽티 소화하기 힘든데.
이런 옷을 입으면은 왠지 모르겠는데 배가 안 고파요.
천재가 아티스트네.
프로네, 프로.